꿀벌아빠는 구독과 좋아요를 먹고 삽니다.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오늘은 삼월 십사일 화이트데이입니다. 꿀벌 엄마는 화이트데이에 사탕은 아직 못 받았는데 꿀벌아빠 따라 봉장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아침에 날씨가 좀 추웠는데요. 오후 되니까 되게 좋네요. 날씨도 참 좋고요. 어, 이렇게 하늘도 맑습니다. 오늘은 지난 영상에 이어서 자동 사양을 설치한다고 어, 해서 따라 나왔습니다. 아, 사실 따라 나온 건 아니고 디비지게 자다가 쫓아나왔습니다. 말 촌스럽게 하는 거는 꿀벌 엄마가 꿀벌 아빠를 따라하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따라가야 되는데.
바닥 계속 들어오면 되지요. 아, 여기 사양기 이제 설치했어요.
그럼 어, 설치하는 것부터 찍었어야 되는데.
아예 바빠가요. 바빠.
바빠요? 음.
사양기 설치해가지고 호스 빼가지고 이렇게 호스에다 다 꽂아놨어요.
네. 잠깐만요. 클로즈업 해야 되지 않나요?
다. 그리고요, 이제 요 솔밸브
네.
타이머
예.
솔밸브 제작한 거, 네?
네. 예.
요거를요, 이제 여기요 사양통 내려온 데다가 거름망을 먼저 설치를 하세요.
네. 거름망?
예.
네.
그래야지 여기 찌꺼기가 여기 걸리거든요.
거름망은 어디가, 어디에 설치가 되어져 있어요?
어, 거름망.
아, 그게 거름망이에요?
<laughs> 예.
어.
그리고서 요거를 순서를 바꾸면은 요 솔밸브가 막힐지도 모르니까 거름망 먼저 설치하고, 그 다음에 이게
네. 네. 음. 어머, 쓰레기 봉투 찬조 출연입니까?
반도로 끼워주시고,
네?
그냥 클립에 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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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도.
음.
요 호수가
네.
화살표 방향으로, 요 화살표 화살표 방향으로 하셔야 돼요.
네.
이 호수가 안 맞는 관계로 요거를 이제 불로 살짝 달궈서,
네. 어, 왜 달궈요?
아, 달궈야지 이게 들어가지. 이게 늘어나서 늘어나면은 여기 쏙 들어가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꼭 끼워주시고,
네.
요 반도 요거를 꼭 조여 주셔야 돼요.
네.
새면 안 되니까
네.
꼭 조여주시고. 아이, 부러졌는데. 에이씨, 너무 조여갖고 잘라버리면 되지.
어떻게? <laughs> 너무 힘을 많이 주셨나 봅니다.
그리고 이제 요 사양기에 연결된 호스 웃겨요, 웃겨요.
네. <laughs> 웃으면 안 되는데.
내가 이게 힘이 들어 죽겠네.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 다시 하겠습니다. <laughs> 아, 우린 역시 <laughs> 시나리오가 없이 하니까 재밌다. <laughs> 아, 절대로 고소해서 웃는 거 아닙니다. <laughs> 웃기다. 네, 다시 한번. 아우, <laughs> 힘이 넘치는 우리 꿀벌 아빠입니다.
에이, 진짜
어머, 왜요?
지랄이야, 지랄.
<laughs> 아니, 왜 욕을 하세요?
그거를 끼우지 않았으니까는
<laughs> 오늘도 어김없이 웃음을 주는 <laughs> 아빠입니다. <laughs> 카메라만 돌아가면 재밌어져. <laughs> 어, 그게 말을 잘 안 듣나 보네. 좁해. <laughs>
이거를 잘 밀어 넣어 주시고요.
네, 잘 밀어넣어 주시고.
에이씨. 그다음에 이걸 또 꼭 조여 주셔야 돼요. 또 부러뜨리겠습니다.
아, 살살 해주세요. 아우, 꿀을 먹고 그냥 힘이 넘칩니다.
마누라 사랑을 먹고 넘치는 거지.
<laughs> 하여튼 다시 말씀드리지만 카메라만 돌아가면 웃깁니다. <laughs>
자, 이랬으면은요,
예.
이제
네.
타임 스위치를
응.
여기 전기를 연결해 놨어요.
어.
전원을 먼저 꽂으시고
네.
꽂으시고
응.
말씀드렸듯이 오토, 영구, on, 띠, 띠, 띠.
응. 응. 응.
<laughs>
<laughs> 아, 그 영상 잘 인기 없어. 띠리리 때문에 그러는 것 같아.
오토로 해놓으시고 시간을 지금 몇 시에요?
네. 지금 시간이 두 시 오십사 분이에요.
네. 그러면 세 시를 맞춰놓고,
네.
음, 세 시를 맞춰, 어, 시간 잘 갔네. 맞춰놓고서 요거를 꽂는 거예요. 그리고 세 시에 맞춰놓고요.
네.
꽂으면은 오토로 해놨기 때문에 지금 전기가 안 들어가요.
네. 네.
예? 대신에 근데 영구로 하면은
음.
딱 해보세요. 여기서 밸브가 열려요.
네. 어.
그러니까 지금은 어, 해놓고 그 다음에 이따가 우리 얘가 저녁 때 에, 여섯 시부터 여섯 시부터 여덟 시까지 네?
음. 음. 네.
네! 여섯 시부터 여덟 시, 여덟 시까지 사양을 할 거예요.
음. 네. 네.
그 시간을 맞춰 놓는 거예요. 두 시간을.
네.
두 시간을 맞춰 놓으면은 두 시간 동안 사양이 돼요.
네.
그럼 설치는 끝난 거고요. 이제 돌아갈 거예요. 돌아가고 있어요. 예!
어, 그 위에 이제 전기를 이렇게 꽂았잖아요?
예.
그러면 그 호수가 어디로 들어가는 거예요? 근데 전 몰라서.
이 호수가 있잖아요.
어, 그렇게 돌아가서
들어가서 여기 벌통마다 작은 호수가 연결돼 있어요.
벌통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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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뭐 다, 나, 나 빼고 다 아시지 또?
안으로. 사양통에 자동 사양기가 있어요. 이거 또, 또 열어야 되는데 얘네들은 좀 힘들겠네.
어,
그 자동 사양기가 있어요.
어, 어, 예.
아, 하얀 거 보이시죠? 여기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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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기로 설탕물이 들어가면은 얘네 또 나오네.
어. 그러니까 지금 이 자동 사양을 그 설탕물을 타주면서 조금 하는 이유가 그 일반적으로 하는 이유가 뭐예요? 그러니까 꽃들이 피기 전에 벌들이 아사가 될까봐 그러는 건가요?
아니, 산란을 빨리 받으려는 거죠.
아, 지금 시기에 이제 산란이 들어가야 되는 거라 그냥 꽃 피기 전까지 기다리기에는 좀 늦어서 그런 거죠?
네, 그렇죠. 뽑기 전까지 계속 산란이 들어가야 돼요.
예?
그러니까 채밀군이
음. 네.
되려면은 얼른 저기 저 산란을 많이 받아놔야지.
어. 아무튼지간에 꿀 설탕 준다 그러면 나쁜 꿀이라고 오해를 할까봐.
이거는 아카시아 꿀 따, 따기 전에 다 빼낼 거예요.
예. 네. 어, 그 고기 전까지만 산란 들어가기 용.
이거는 지금 애들, 이 애들, 이 애들 산란 들어갈 만용으로 하는 거고요.
음.
다 됐네요. 잘 살고 있습니다, 애들.
네. 예, 오늘은 저기 지난 영상 별로 안 봐, 안 봐주셔서 다들 아시는지 그 타임스위치 영상 안 봐주시는 건너뛰고, 네, 여하튼간에 설치하는 걸로. 엄마!
왜 그래?
아, 차 번호가 나와서 차 번호 저기 편집해야 돼. 그래서 놀랬네. 끊을 거고.
차 불어넣으면 어때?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이, 그래. 많이 이용해 주세요. <laughs> 꿀 따기도 전에 뭘 많이 이용해.
그게 아니라 차를 많이 이용해 주세요.
아, 봉다리. 예, 봉다리. 봉다리 화물 필요하신 분. 어, 어, 아이고, 아니구나. 여기서 찍어야 되는구나. 예, 화물. 봉다리 화물도 많이 이용 바랍니다. 네. 어쨌든 꿀벌 엄마 오랜만에 출동하여서 아, 치악산 너무 좋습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아니, 꿀벌 아빠 뭐야, 의자 갖고. 꿀벌 아빠가 양봉하다 말고 낚시를, 낚시 장비를 실었습니다. 누가 보면 골프 하시는 줄 아, 알겠습니다. 낚시 영상은 번외로 조금 놀까요?